아내와의 소중한 순간 불과 2분 만에 팔다리 기운이 빠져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갑자기 다리가 후들거리고 심장이 쿵쾅거리며 모든 게 무너지는 듯한 그 공포. 만약 이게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당신의 몸속에서 매일 조금씩 사라지는 근육 때문이라면 50대 이후 수많은 한국 남성들이 이 고통을 겪고 있지만 대부분은 나이 탓이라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충격적입니다. 당신의 근육이 10년 안에 3분의 1이 증발할 수 있고 그로 인해 발기부전, 조루, 자신감 상실이 영원한 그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함께 해보시죠. 많은 분들이 50세를 넘기면서 피로감이 쌓이고 체력이 떨어지며 부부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십니다. 계단을 오를 때 손잡이를 꼭 잡아야 하거나 앉았다 일어나는 게 버겁다면 이미 근육 손실이 진행 중일 수 있어요. 근육은 그냥 몸의 장식물이 아닙니다. 남성의 건강과 자신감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근육이 줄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호르몬 균형이 깨지며 발기부전이나 조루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성욕도 줄고 관계 중에 빨리 지쳐서 파트너를 실망시키는 일이 잦아지죠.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비롯된 문제예요. 제가 환자분들에게 물어보는 세 가지 질문이 있어요. 첫째, 최근 6개월 동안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과 다리가 가늘어졌나요? 둘째, 부부관계 중 다리에 힘이 없어 자세를 유지하기 힘드신가요? 셋째, 의자에서 10초 안에 앉았다 일어났다를 5번 반복할 수 있나요? 하나라도 예라면 근육 감소의 신호입니다. 지금 조치하지 않으면 회복이 어려워지고 일상이 고통스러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영상에서 소개할 방법으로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무시한다면 10년 후 근육의 3분의 1이 사라질 수 있어요. 혈류가 나빠져 발기부전이 심해지고 자신감이 바닥을 칩니다. 낙상 위험이 3배 늘고 당뇨나 면역 저하가 따라오죠. 독립적인 삶이 위협받고 자녀에게 의지해야 할지도 몰라요. 그런 미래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70세에도 강인한 체력과 남성다움을 유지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는 이혜진 박사입니다. 매일 중장년 남성 환자들을 만나 상담해요. 운동 열심히 하고 영양제 챙기지만 여전히 피로와 통증, 특히 부부관계에서의 자신감 저하를 호소하십니다. 공통 문제는 단백질 부족이에요. 단백질은 근육을 지키는 핵심인데 부족하면 몸 전체가 약해지고 성기능도 떨어집니다. 제 아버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올해 68세이신데 지금은 매일 계단을 오르고 부부관계도 활기차게 유지하세요. 하지만 1년 전에는 걷기 힘들고 기운 없고 성기능이 약해지셨어요. 식단을 바꾸고 고품질 단백질 음식을 보충하니 한 달 만에 회복되셨어요. 젊어 보인다고 주변에서 칭찬받으시죠. 근육은 단백질과 에너지를 저장하고 호르몬을 활성화해요.
혈당 조절, 면역 보호, 지구력 높임, 남성 활력 유지에 필수예요. 연구에 따르면 근육 많은 남성이 건강하고 질병 적고 수명 길어요. 하지만 30세 후 매년 0.5% 줄고 50세 후 1%, 70세 후 3%까지 감소할 수 있어요. 10년 누적되면 3분의 1 사라지죠. 다행히 회복 가능해요. 오늘 소개할 5가지 식품으로 한 달 만에 30대 건강 되찾아요. 말린 명태, 청국장 가루, 그릭 요거트, 렌틸콩, 고등어예요. 약 없이 비싼 보충제 없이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고기와 달걀 먹으니 단백질 충분하다 생각하지만 오산이에요. 달걀 하나에 6g뿐이에요. 60kg 남성이라면 하루 72, 90g 필요하니 12개 먹어야 해요. 불가능하죠. 붉은 고기는 포화지방 많아 소화 어렵고 심장 성기능에 해로워요. 50세 후 단백질 요구량 증가해요. 젊을 때 1gkg면 됐지만 지금은 1.2, 1.5gkg이에요. 고기 달걀만으로는 부족하고 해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흡수 좋고 남성 건강에 좋은 식품 소개할게요. 첫 번째 식품은 말린 명태예요. 100g에 77g 단백질 들어있어요. 달걀 여러 개만 먹죠. 지방 적고 필수 아미노산 풍부, 특히 류신 많아요. 류신은 근육 생성 스위치예요. 없으면 근육 안 생겨요. 동물성 식품에 많지만 말린 명태가 최고예요. 칼슘, 인 등 미네랄 높여 튼튼 비타민 B로 에너지 대사 도와요. 꾸준히 먹으면 근육 유지, 골다공증 예방돼요. 요리팀 물에 불려 부드럽게 한 후 국 끓이세요. 달걀 넣으면 단백질 비타민 D 보충돼요. 찢어 채소, 두부 무쳐 간식으로도 좋아요. 매일 소량만으로 단백질 크게 늘어요. 몸 유연해지고 활력 솟아요. 여기에 한국 전통의학 팁 추가할게요. 홍삼 추출물을 말린 명태국에 넣어보세요. 홍삼은 테스토스테론 지원에 호르몬 균형 돕고 자연스럽게 성기능 강화돼요. 2025년 한국보건통계에 따르면 60대 남성의 40%가 근육 손실로 성활동 감소하지만 이런 식단으로 20%가 회복됐어요. 한 환자분이 물어보셨어요. 명태가 짜서 혈압 걱정돼요. 걱정 마세요. 저염 명태 선택하고 물에 불려 소금기 빼세요. 건강의 헬스케어로 섭취량 추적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식단에 녹여보세요. 근육이 살아나고 자신감이 돌아올 거예요. 두 번째는 청국장 가루예요. 일반 청국장보다 단백질 2배 유익균 살아있어요. 소화 돕고 장 건강 좋죠. 보관 쉽고 냄새 약해요. 100g에 35, 40g 단백질, 식이섬유, 칼슘, 칼륨, 비타민 풍부해요. 완전 식품이에요. 가열 피하세요. 물우유에 타 마시거나 국찌개 마지막에 넣어요. 요거트에 섞어 꿀, 견과류 더하면 최고예요. 제 아버지가 매일 이렇게 드시니 활기 찾으셨어요. 추가로 인삼가루 조금 섞어보세요.
인삼은 기력 보강으로 유명해 근육 회복 속도 높여요. 2025년 데이터로 노인 30%가 장 문제로 성건강 저하되지만 발효식품 섭취로 15% 개선됐어요. Q&A 청국장 가루 어디서 사요? 온라인 쇼핑몰이나 마트 발효식품 코너예요. 앱 푸드 트래커로 칼로리 관리하세요. 이렇게 부드럽게 추가하면 식단이 풍부해져요. 소화 좋고 면역 강해지니 부부생활도 자연스레 좋아질 거예요. 세 번째, 그릭 요거트예요. 단백질 농축 100g에 10g 들어있어요. 칼슘 칼륨으로 뼈 강화, 유익균으로 장균형 잡아요. 포만감 오래가요. 무가당 제품 선택하세요. 100, 150g에 방울토마토 삶은 달걀, 블루베리 꿀 올리브오일 소금 넣어 먹어요. 균형 잡힌 한 끼예요. 집에서 만들기 플레인 요거트 면포에 싸서 12시간 냉장. 유청은 국죽에 활용하세요. 가격 부담 줄어요. 홍삼티 한 잔 곁들이면 호르몬 지원돼요. 2025년 통계 50대 한국 남성 25%가 칼슘 부족으로 근육 약화하지만 요거트 섭취로 10% 뼈 밀도 증가. Q&A 소화 안 돼요. 유당 불내증이면 무유당 제품 골라요. 앱 영양 다이어리로 기록하세요. 가족 사례 제 환자 김민수 씨 가족에서 아버지 근육 저하로 자존감 떨어지니 가족 분위기 어두워졌어요. 요거트 식단 후 밝아지셨어요. 이렇게 확장하면 더 건강해져요. 네 번째, 렌틸콩이에요. 100g에 25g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비철분 칼륨 풍부해요. 심장 소화 좋고 혈당 안정 콜레스테롤 조절해요. 조리 쉽고 소화 잘 돼요. 15, 20분 삶아 샐러드, 수프, 카레에 넣어요. 브로콜리 두부 무침 추천해요. 인삼보리 삶아 함께 먹으면 기력 유피. 2025년 노인 35% 빈혈로 성욕 저하 렌틸콩으로 18% 개선. Q&A 맛없어요. 고소해요. 양념으로 커버하세요. 앱 헬시푸드로 레시피 찾아요. 한국 가족 사례 이씨 집안에서 할아버지 체력 저하로 손주와 놀지 못해 자존감 상처. 렌틸콩 식단 후 활발해지셨어요. 자연스럽게 통합하세요. 다섯 번째, 고등어예요. 100g에 15g 단백질 오메가3 비타민 D 풍부해요. 심장 뇌 뼈 면역 좋죠. 저렴해요. 구울 때에 유산지로 싸서 약불 커리 가루 넣어요. 홍삼차와 함께하면 항염증 효과. 2025년 60대 남성 45% 비타민 D 부족으로 근육 약화 고등어로 22% 회복. Q&A 기름기 싫어요. 구이로 기름 빼세요. 앱 피트니스로 운동 연계. 사례 확장 김씨 64세 전 임원 근육 손실로 발기부전 자신감 상실. 식단 후 회복 아내 미소. 장씨 64세 전 기사 다리 힘이 빠져 부부관계 고통. 한 달 후 변화 미소 되찾음. 단백질 흡수 팁 하루 3, 끼고르게 25, 30g씩 유신 2, 3g 포함.
탄수화물과 함께 운동 후 30분 내 찌거나 죽으로 소화 좋게. 식단 예 아침 그릭 요거트 플러스 청국장 가루 플러스 달걀 플러스 견과류 플러스 블루베리. 점심 고등어 플러스 시금치 플러스 현미밥. 저녁 명태고 플러스 버섯 플러스 브로콜리 플러스 렌틸콩 플러스 두부. 90g 단백질 챙겨요. 댓글로 체중 남기세요. 계산 도와요. 수천 명이 회복했어요. 김씨 사례 더 은퇴 후 외모 유지했지만 발기부전으로 무너짐. 검사 후 근육 저하 아름. 식단 플러스 운동으로 두 달 후 성기능 회복 안에 예전 당신 같아요. 장씨 사례 운전 생활로 단단했지만 60대 신호. 식단 후 한 달 변화 자신감 유피. 이 방법은 영양치료예요. 근육 지키면 건강여행 즐겨요. 한 달 실천으로 변화 느껴보세요. 1%씩 꾸준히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근육 지킬게요. 다음 영상 기대하세요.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